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요, 금화 두 분과 마스터 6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일단 이번 판은 어떤 걸로 먹을까 고민하는 순간 다 뺏겼으니까 연운을 먹을게요. 자, 영혼 다이애나가 떠줬는데, 아, 이거 사기 싫은데.
거미줄.
왜냐면 지금 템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다이애나 가기에. 그래가지고 일단 광신도적을 사보고 일단 나오는 거 볼게요, 템. 자, 지팡이. 아, 템이 좀 그러네.
죽게 생겼네.
선봉대 가렌? 일단 선봉대 가렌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템을 봤을 때 그냥 브랜드 하고 싶은 느낌. 약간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일단 아, 요거 사는 것도 좋은데 한번 노려주자. 예, 시즌 말이니까 좀 재밌는 걸 하는 게 좋겠죠. 어? 일단 너 팔아. 요 귀감이랑 요술사 잘 말을 하면 섞을 수 있을 것 같고. 트페? 트페, 트페. 트페덱을 해볼까? 트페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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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페덱. 괜찮은데? 바로 트페덱으로 틉니다. 광신도도 섞을 수 있지만 저는 과감하게 그냥 팔아줄 거예요. 1, 2, 3, 4, 5, 6. 진짜 요거까지 판다? 1, 2, 3, 4, 5, 6. 오케이, 가자. 일단 저는 지면서 좀 복원인피 정도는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때 트페덱을 한번 해봤을 때는 템을 좀 원하는 대로 못 만들어가지고 이번에는 좀 지면서 이자 관리 잘 하면서 트페 잘 찾으면서 템도 잘 주면서 진행하는 걸로. 트페 잘 떠. 이 정도면 잘 뜬다고 생각하거든요. 2-2 정도에 5마리 정도면 양호한 겁니다. 잘 떴어요. 자, 지금은 요술사가 안 섞여있기 때문에 좀 세게 세게 맞고 있긴 하죠. 그래도 요술사 섞고 삼성 빨리 찍으면은 템도 잘 주면은 그때부터 연성 달릴 수 있습니다. 자, 요술사 나름 잘 떠줬네. 근데 애니는 팔기 싫어요. 애니는 요술사 중에 유일한 탱커 같은 느낌이라 아까 룰루도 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애니는 일단 팔기 싫으니까 사고, 여기서 혹시 이렇게 올려서 이겨준다면 요거 안 사고 요거 팔도록 할게요. 근데 만약에 진다? 그럼 요거 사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잡았다. 이 정도면 만족. 그리고 귀감도 사볼게요. 어차피 이자 못 받으니까. 자, 여기서는 장갑을 먹고 바로 복원 일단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 페어 일단 좋아요. 행운도 뜨긴 떴네? 자, 사기주사위 좋습니다. 곡궁. 일단 복원 주고요. 이 템들은 아직 안 쓸 거예요. 좀 이따가 생각을 해보고 행운을 넣을 수 있긴 한데, 자, 섞을게요. 이거 조금이라도 니코 하나하나라도 더 받고 싶으면 전 쓰는 게 맞다고 보고, 요거 팔고 요거 팔게요. 자, 일단 여기는 니코가 두 마리네 벌써. 일단 세죠. 특패 잘 뜬다. 이 정도면 진짜 잘 뜨는 거예요. 이 정도면 진짜. 요거는 이자 못 받으면 그냥 브랜드를 팔 거고요. 이기면은 이자 받아지니까 뭐 그걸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패 복원. 그렇지. 뭐야, 이거 스킬 데미지 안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닌가? 이거 일단 팔게요. 핵심은 아닙니다, 브랜드가. 브랜드 페어 일단 다시 만들어주시고, 요거 잠시 행운 빼겠습니다. 이거 이러면 웬만하면 무조건 잡을 것 같고, 일단 다음으로 원하는 템은 인피. 인피 주고 싶어요. 자, 일단은 돈, 벨트. 자, 좋은 거 제발. 좋은 걸로. 나이스. 배. 이거 사기주사위 그냥 쓰죠? 여기서 쓰고 돈 모을게요. 아, 이거 좀 돌리겠습니다. 특패 한 마리잖아. 나올만해. 진짜 나올만해. 일단 여기까지 하고 행운 한번 받고 이거 레벨업 하자. 행운, 아, 이걸 넣을게요. 행운 하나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오요술사 정도 넣어주면 되겠죠. 자, 데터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거 인피 만들 거고 요거 템 아끼고 태불망 하나 줄까? 태불망. 드롯을 주자. 드롯 줄게요. 곡궁이 딱히 쓸데가 없어 보였어. 설마 지나요? 아! 오케이, 다음 턴 이기면 됩니다. 여기가 좀 셌어. 6렙 찍었죠. 자, 좋아 좋아. 레벨업 하자 이거. 전 여기서 더 맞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요술사 일단 넣어주시고 야부로 땡기고 뭐 살짝 요런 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상대는 3코 학살자, 아, 행운이네. 행운 다리우스를 뽑으신 분인데 여긴 이겼다. 여긴 6렙인데 뭔가 좀 약해 보이죠? 여긴 이겼어. 여기는 그냥 누가 봐도 약해 보였기 때문에 일단 잘 이겨줬습니다. 좋아요. 자, 행운 보상 별로 안되지만 이 돈으로 이제 역전을 노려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루덴 하나 줄까? 루덴. 근데 일단 특패템을 좀 완성시키고 싶으니까 웬만하면 여기에 총검까지도 주고 싶어요. 그냥 버티면서. 그럼 총검을 줄까? 근데 인피를 줘야 확실한 치명타가 되기 때문에 인피까지 일단 주고 나머지 템으로 일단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딱히 넣고 빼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행운 좀 더 볼게요. 자, 특패 카드.
착착. 진짜 못 맞추고 치명타도 안 터졌죠. <laughs> 일단 브랜드도 사보고 마무리 해볼게요. 자, 여기서는 장갑이 필요한데 이분이 장갑이 필요할까요? 장갑이 필요하네요. 이러면 장갑 바로 뺏겼고, 장갑이 안 뺏겼네? 이분 고연포 없었나요? 아닌데? 뭘 먹으려는 거지? 자, 탈론 일단 요거 바로 인피 주시고요. 이제 진짜 셀 거예요. 근데 칠요술사까지 맞춰야 세긴 해. 그래가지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행운 빼고 넣을 만한 게 아직도 딱히 없어 보이긴 하네. 네, 일단 좀 더 행운도 받아보죠. 어차피 저는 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상대가 11 이성에 템이 좋아요. 그러면은 카드만 맞추면 이겨요. 카드. 맞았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카드만 맞으면은 이기게 됩니다. 방금 카드 하나 맞은 거죠, 하나? 어? 진짜 이 판은 성공했다. 여기서부터 이제 바꾸죠. 칠요술 되니까 바꿔도 될 것 같고, 이제 모든 챔피언 다 원콤이야. 진짜 지금 타이밍. 800인데 거의 2배니까 1600. 1600에서 마법 저항력 좀 뺀 가격. 아, 가격이래. 데미지겠죠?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딱히 살만한 거는 없어 보이고요. 요거 다음에 뭐 넣지? 그냥 앞라인 조금 채워주면 될 것 같고, 광신도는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 그냥 앞라인 아무거나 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팔고 요것도 그냥 팔아버려. 아, 이걸 일단 넣을 생각하자. 넣을 생각하고. 자, 레벨업 하고요. 아, 나 레벨업 됐었네? 하지만 안 해도 이겨. 자, 여기서 사줄 만한 거는 딱히 없어 보이고 8레벨 갈 거예요. 저는 이제부터 value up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5코짜리만 넣죠. 어? 요술사? 아, 나이스. 스웨인 요술사 일단 확정. 오케이, 좋아. 자, 그리고 요술사 얘한테 일단 줄게요. 얘한테 주고, 총검 줄 것 같은데, 총검? 총검 주죠. 그리고 막템들을 좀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지크를 줘서 이 친구 공속을 올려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 지크 줄래 그냥. 지크를, 아, 좀 고민되는데, 룰루냐 얘냐. 얘 주자 일단. 자, 이거 침장은 아직 안 줄게요. 여기 템각 아직 있으니까. 그리고 레벨업 누르고, 자, 날리면 다 죽어. 여기 선봉준비예요. 이신비야? 귀엽네. 이신비는 귀엽죠? 이신비 귀여워. 스킬 한 번밖에 못 날렸지만 다 쓸렸죠. 레벨업. 오, 소리 잘 뜬다 이 판. 레벨업도 해주시고, 이제 스웨인 요술사로 바꾸고, 이제 5코짜리 계속 도배해주면 되겠죠. 뭐 그리고 스웨인 쓸 거니까 뭐 8렙 정도 때 그냥 흡수자 같은 거 하나 넣어줘도 애들 데미지 높아서 괜찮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배치하고, 요거는 그냥 좀 더 그냥 계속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너무 세요 지금. 템이 진짜 좋으니까 그때랑 차원이 다르죠.
자, 특배 카드. 자, 착, 착. 맞으면 죽어. 얘 안 맞았죠? 이것도 약간 운빨게임인 게 <laughs> 특패 카드가 어디로 날아가느냐에 따라 급판이 달라집니다. 자, 살 거 또 없어 보이죠? 그래서 요거 페어니까 사고 레벨업. 이렇게 잘 떠버리고 템이 좋으니까 8렙까지도 진짜 빨리 와줬고 9렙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진짜 원콤이 잘 나다 보니까 애들이 그냥 살살 녹아서 피관리가 너무 잘 됩니다. 자, 그리고 레벨업 그냥 하죠. 요거 솔직히 이거 그거 뭐냐 그 삼성은 못 보고 여기서 필요 없는 거는 그나마 베이가? 어차피 딜은 충분해서 베이가 빼주고 요술사 넣어주고 그냥 뭐 value 계속 채워 넣어줄 것 같아요. 자, 이번 상대 좀 무섭긴 해. 야스오도 원콤. <laughs> 야스오 삼성 찍어봤자 원콤 납니다. 템이 좋으니까 진짜 확실히 좋죠. 그때랑 다르게. 이제부터 저는 스웨인템을 조금씩 모아올 거예요. 덤불조끼 줄 겁니다. 덤불조끼. 너가 이제 스웨인이야. 스웨인 역할. 자, 그리고 살거 용의 영혼 일단 사보고 하나라도 일단 올려주면 조금은 도움 될 거예요. 그죠? 나무정령 그래도 아직 유지되니까 얘로 바꾸고 살거 다른 거 없죠. 9렙 가서 스웨인 찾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제드덱인데 카드만 날아가면 돼. 카드만. 자, 카드 일로 날리자. 일로. 아, 괜찮아. 다음에 날리면 돼. 자, 카드. 그렇지. 질 수도 있겠는데? 아, 맞았으면 이겼는데. 요거는 이제 살 거 없어 보이고 레벨업만 천천히 해볼게요. 자, 여기 상대는 사신비거든요. 사신비도 과연 귀여울지. 아, 살짝 안 귀여운데? 그래도 살짝 귀여운 편이네요. 살짝 귀엽네. 아, 귀엽다, 귀엽다. <laughs> 여기 사신비입니다. 사신비. 이 쉔이 왜 이렇게 잘 뜨죠? 자, 레벨업. 그냥 트타 팔아버릴게요. 얘 어차피 빨리 죽어서 얘한테 용의 영혼 전달해주는 역할이니까. 일단 다음 턴에 9렙 찍어도 되겠는데요, 이거? 여기서 템은 음전자, 음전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전자, 음전자. 템 하나도 안 떴고 요거 팔고. 솔 이성 좋아요. 지금 찍자. 어차피 돈 많아요. 3이라. 아니, 좀 좋은 건 잘 안 뜨네. 아, 행운을 잠깐 섞을까? 어차피 나 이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상한 생각하지 마. 일단 흡수자는 얘로 좀 사나보고. 얘 팔자.
일단 뭐 나오는 거 없으니까 일단 요렇게 올려보고, 귀감을 올려도 되지만 뭐 그냥 팔게요. 이자 보자. 얘도 팔아, 얘도 팔아. 얘도 팔고 싶은데 스웨인 1성이라도 나와도 그냥 바로 바꿀 거거든요. 그냥 팔아놓으자. 이자 받을게요. 자, 트페 카드 한번, 아, 이제 살짝 힘이 빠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요거는 좀 잘못 싸웠어. 다음에 찾으면 돼요. 자, 돌려. 아, 9렙인데 진짜 5코짜리 좀 떠줘라. 5코짜리 하나도 안 떴죠 지금? 아, 드디어. 근데 요런 거 그냥 바로 그냥 당장 쓸만해. 대충 요렇게 또 올려보고 또 돌려보고. 저게 떴네? 일단 사보고. 요것도 잠깐 써볼까? 잠깐 쓰자. 요렇게 갈게요. 자, 야스오 아까 귀여웠죠? 진짜 귀염둥이야, 귀염둥이. 자, 야스오한테 두 번 날려야 돼. 날려. 촥, 촥. <laughs> 너무 이쁘게 뭉쳐있다. <laughs> 진짜 재밌죠, 이거, 이 덱. 아, 근데 9렙인데, 요술사래. 5코짜리 좀 잘 주면 안 되나? 이거 요술사 스웨인 줄게요. 스웨인 주는 게 무조건 좋아. 진짜. 아, 얘를 팔아야 되나? 이성되면 쓰고 싶기도 한데. 얘를 팔자. 팔아 그냥. 아, 스웨인 어디 갔지 진짜? 일단 뭐 대충 올리고, 요거는 일단 얘 줄게요 그냥. 얘 주자. 스웨인 좀 주세요. 저도. 얘 두 번 안 내려 찍을 수도 있습니다. 찍은 대상이 죽으면은 두 번 안 찍어요. 근데 살면 두 번 찍어. 근데 죽었으니까 안 찍었죠. 뭐야? 아닌가? 두 번 찍나? 뭐야, 이게 살아? 살려줘. 요거 그리고 리신 사야겠다. 저거 수호천, 아니 뭐야, 수은 없어가지고 제드가 나중에 1대1로 남으면은 리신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발 떠주세요. 스웨인 한 마리만. 아, 한 마리가 어렵나? 나 9렙인데? 제가 8레벨에 원하는 거면 좀 양심 없는 건데 저 9레벨이거든요? 아닌데 잘 떠야 정상인데. 아, 그렇지. 뜨는 게 맞다니까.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필요 없는 거 너 필요 없지. 그러면 리신 잠깐 한번 넣어보고 살짝 요런 식으로 다시 가. 자, 싸움 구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그냥 이길 것 같은데? 너무 약한데?
여기 있는 이 세트가 진짜 미쳐 날뛰지 않는 이상 무조건 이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얘가 퍼뎀도 있기 때문에 싸움꾼은 웬만하면 이기죠. 뻥, 그렇지. 스웨인 그래, 이게 9렙이지. 진짜 9렙 때 이 정도 떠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1등 아트 쓰고 있고, 그래가지고 일단 아지르 계속 써주는 거고, 양쪽 끝에 살짝 놔주고 웬만하면 가운데 쪽에서 샥샥 옮겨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상대 약간 밸류덱 같은데, 그죠? 밸류덱인데 확실한 딜러가 살짝 없는 느낌. 아, 탈론이구나. 뭐야, 어디 갔어? <laughs> 탈론 어디 갔지? 자, 카드 날려주면 끝. 웬만하면 그냥 1등각 나온 것 같아요. 솔, 세트. 요거 솔 아니면, 아니, 솔이란다. 이거 세트 아니면은 리신 둘 개 중에 하나로 쓸 거예요. 1등이 선봉대 약간 요쪽이기 때문에 고정 피해 줄 수 있는 거, 아니면 그냥 차버리는 거 둘 중에 하나 해줄 것 같고, 지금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솔 삼성 봐도 되는데 돈이 없어서 돈 나오면 살 건데 돈 안 나오면 안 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총검은 뭐니뭐니 해도 솔한테 일단 좋은 템이죠. 솔 줄 거예요. 니코? 아, 살까? 아, 사자 이거. 솔 삼성 볼게요. 요거는 니코가 나와서 각을 보는 겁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잠시만요. 제드 죽었나? 제드 죽었다. 이러면 리신 1성으로는 솔직히 뭐 못하거든요? 차라리 아지르 한 마리 넣어서 뭐 요런 식으로? 자, 일단 이번 상대는 사신비, 사선봉. 네, 아까 귀여운 상대죠. 귀여운 상대. 아, 이거 요네 써도 되겠다. 아, 딱 요네 안 써도 다 녹일 것 같은데? 아닌가? 얘 삼성 안 되면 저 무조건 안 죽을 것 같거든요, 이 친구. 그래, 귀여워. 여기를 지금까지 안 만나서 이 친구 피가 지금 많은 거지, 제가 계속 만났다면 이 친구 피 없습니다. 지금 이거 요네로 쓸 생각할게요. 자, 근데 하지만 나는 니코는 솔한테 쓸 거고, 결투가랑 여기밖에 안 남았네? 웬만하면 이겼는데요, 그냥? 자, reroll 한번 해보죠. 샥. 한 번 더. 샥. 마지막 샥. 요네? 요네 하나, 요네 하나. 이제 여기 만났는데 여기는 아지르가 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아지르 완전 못 들어오게 결계 쳐놓자. 자, 일단 결투가 만났는데 8결투가네. 와, 뭐야. 시너지 이쁜데? 스웨인 변신. 아, 이건 찍히겠다. 삼성 칼리스타라 찍힌다 이거. 근데 여기 너무 컸는데요 진짜? 삼성 칼리, 삼성 야스오의 이성 요네 리신까지 나오면 나 못 이기겠는데?
아, 그냥 요네 쓸까? 요네를 쓴다. 이거 요네가 솔직히 좀 더 좋을 수도 있어. 자, 일단 여기 만나니까 한번 버텼죠? 한번 버텼고, 또 날려 트페야. 그렇지. 여긴 안 지겠지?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긴 삼성 이거 안 되면은 안 질 것 같아. 조금 아프긴 해. 변신. 뭐야, 변신 못해. 오케이. 이거 일단 팔아줄 거고요. 아, 이거 진짜 요네 이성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난? 일로 가고 요네한테 템 한번 줘볼게요. 그래, 이래야 얘를 물을 수 있어. 그렇지, 이걸 노렸지. 이건 요네밖에 못해. 딜라인 무는 거는. 오케이, 나이스. 작전 성공. 여기가 보내주나요? 보내준 것 같은데? 이러면 1등 됐죠? 오케이, 트페. 실료술 트페 덱으로 바로 1등까지 달려주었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트페도 템을 잘 주면은 아주 손쉽게 9렙까지 올 수 있으니까 이제 그때부터 value 잘 채워 넣어주시면 1등까지 노릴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